오늘은 내가 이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 동굴, <laughs> 동굴 있잖아요. 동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동굴에 옛날에 뱀이 많이 살아가지고 제가 무서워요. 저기서 이 동굴들이 뱀 겨울밤을 자기, 잘, 자기 때문에, 에, 제가 한번 예전에 여기서 겨울잠 땅을 파다가 겨울잠 자는 뱀한테 물린 적이 있어요. 이렇게 열다가 있잖아요. 이 벽에 뱀이 붙어 있는 때도 있었어요. 음, 지금은 뱀이 안 붙어 있네. 일단 저 안쪽까지 있어. 담금주도 왕창 많이 있잖아요. 예, 여기 문 연 김에 청소 좀 해야겠어요. 청소. 흙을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. 흙들이 많이 떨어졌네. 흙 있으면, 흙 있잖아요. 그러면 뱀들이 놀러 와요. 그래서 흙 떨어졌으면 흙을 걷어내야 돼요. 그래야 뱀들이 안 나오고. 여기에 지금 벽에 막 떨어지고 풀이 나고 하잖아요. 저게 저기 풀이 나면 벽이 습하, 이게 습하고 그래서 저기 풀이 한번 저기 동굴에서 저렇게 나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이거 무너져요. 그래서 들어가지는 않아요. 잘 저도 지금 왜 안 들어가냐? 뱀 때문에. 뱀 때문에 안 들어가는데, 그래도 청소는 해줘야 돼. 뱀은 뱀이고 청소는 청소니까 지금 제가 자주 못 오니까 여기서 예전에 저 제가 저쪽에 벽을 시멘트로 발라버렸는데 저기에 뱀들이 오글오글 자고 있었어요. 오, 저건 무슨 병이지? 담금주병인가? 불안하네. 음. 음. 여기까지만 치우고 저것들은 안 치울 거예요. 저게 지금 내가 저 상자를 저렇게 밀어놨었나? 저걸 모르겠네. 이쪽을 빼와야 되는데 저 담금주도 저렇게 들어 눕지가 않았었는데 저봐, 다 들어 누웠어. 누군가 한번 들어왔었다는 건데 저 정도면 담금주를 가져간 건 것도 있는 것 같고 하여튼 잘 모르겠네. 일단은 뭐 가져가도 그만, 안 가져가도 그만이니까 일단은 대충 이 정도만 청소를 하겠습니다.